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황교익 선생님.
예.
표준 황교익. 예.
음.
자, 선생님.
네.
JTBC에서 <laughs> 다른 데는 나와도 되는데, 목요일은 안 됩니다. 목요일은. <laughs> 월요일이나 화요일, 수요일, 이럴 때 나가세요.
에, 예. 요즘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들이 워낙 높으니까, 그걸 했었어야죠.
예. 왜,
블랙하우스에서 비트코인을 다뤘어야죠. <laughs>
그게 생방이 아니잖아요.
아,
전날, <laughs> 지난주 거 가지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 생방으로 팍 한 다음에 JTBC에서 바로 썰저로 넘어가는 전략을 구사해가지고, 아, 그렇게 치고 나올 줄이야.
예, 예,
저도 봤어요, 근데. <laughs> 다 당했어.
예.
<laughs> 손석희 사장님 나빠요. 예. 자, 오늘 뭡니까?
떡볶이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예.
<laughs> 제가 나가는 수요미식회에서 떡볶이를 이번 주에 수요일 날 다뤘었는데,
이제 각종 방송에서 각종 자신들이 출연하는 <laughs> 방송에 대한 <laughs> 광고를 이렇게 계속 하면서, 예.
그 수요미식회 제작진들이 그 김어준 공장장을 어떻게 한번 출연 섭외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
예. 고기밖에 안 먹는데 뭘 또, <laughs> 고기 편으로요?
고기 편으로, 맛있는 고기 어떠세요?
예. 아, 제가 거기 나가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겁니까?
긍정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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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죠.
아, 그냥 고기만 보내달라고 해주세요.
예, 양끝.
<laughs> 수요 미식회 홍보까지 지금 여기서. 네.
그 프로그램 괜찮아요. 예, 예.
네. 재밌죠? 예.
근데 그 떡볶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반응들을 보면서 조금, 우리가 그 음식을 먹는 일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약간, 오해하고 있는, 스스로 자신의 감각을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덧붙이려고 그래요.
자신의 감각을 오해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인간, 그러니까 지구상의 모든 인간들, 인종, 민족, 국가 따지지 않고, 모든 인간은 감각기관과 뇌가 같아요.
예. 감각기관과 뇌가 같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뇌과학이나 뭐 이런 게 가능한 거거든요.
감각기관과 뇌가 같다는 게 무슨 의미죠? 제가 지금 못 알아듣고 있는데, 잠이 부족해서 못 알아듣나?
우리, 인간의 신체 구조는 인종, 민족, 국민, 국가 따지지 않고 똑같이 태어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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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의미요? 예.
거기서 뭐 개별적인 차이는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은 더 똑똑하고, 뭐 모자라고, 뭐 눈이 좀 더 나쁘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혀가 좀 발달했을 수도 있고요. 예.
후각이 좀 더 민감할 수 있고 하는 그 조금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은 모든 인류는 똑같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태어났다 라고 생각을 해도 이 생각이 있어야만이 그 모든 그 자연과학들, 인체와 관련되는 그런 과학들이 성립이 가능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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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실제로 그런 과학들이 전 세계 모든 과학자들이 열심히 파고 있는 것도 동일한 조건, 인체는 다 동일한 조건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뭐, 간은 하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데, 그렇죠. 그런데,
뭐 체질은 다를 수 있으나 무슨 의미인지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 각 지역마다, 인종마다, 민족마다, 국민마다 그 기호 음식이 다 달라요.
그건 그렇죠, 또.
그렇죠.
예.
그러면 왜 어떤 민족은 저 음식을 좋아하고 어떤 민족은 저걸 좋아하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을까?
예. 예.
그 인종들, 그 민족들이 고유한 미각, 고유한 뇌, 뭐 이런 음식은 특별하게 좋아하는 그런 유전자를 타고난 것인가?
예. 그렇다고 보면 자연환경의 결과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보통 이제 자연환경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 예전에는 자연환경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제가 그걸, 예. 예.
지금처럼 이제 교통과 그 유통환경이 이렇게 발달한 상황에서는 사회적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외국에서의 그 먹을거리들도 이렇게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수입해서 먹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사회에서 어떤 음식을 먹었는가에 따라서 그 기호 음식, 혐오 음식 이런 것이 분류가 되는 거죠.
예. 그거 너무 제가 절실하게 느낀 게, 제가 이제 과거에 배낭여행 열심히 다닐 때,
예. 예.
입양된 분들도 많이 만났고, 또 2세, 3세도 많이 만났는데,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입양된, 입양아라고 할게요.
예, 예.
아는 아니지만 이미 성인 이후에 제가 만났지만, 그 네덜란드에 같이 여행을 하다가, 네덜란드의 어떤 그 역에서 뛰어내리더니, 제가 너무 역겨운 소세지를 먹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도저히 같이 못 먹겠어요. 제가 맛있다고 막 먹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자기가 어릴 때부터 먹으니 너무 맛있다고. 근데 제가 어릴 때 먹었던 된장이 분명히 한국인의 피인데 그 사람한테는 역겹고, 그 사람이 이제 그 입양이 돼서 어릴 때부터 먹었던 그 소세지는 너무 맛있고 저한테는 역겨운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인종하고 상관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어릴 때 어떤 음식에 많이 노출됐는가에 따라서 그 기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걸 제가 그때 느꼈어요.
뭐, 맞습니다.
아, 한국인으로 태어났다는 게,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떤 음식이 많이 주어졌는가 하는 것으로 그 사람의 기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게 다른 말로 하면 추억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추억이라고 하는 것을 개별적으로 단독자 개개인이 쌓아놓은 어떤 경험, 그 감성이 붙어 있는 경험, 이렇게 생각들을 해요.
예.
그런데 사실 조금 넓게 시각을 보게 되면 이 사회가 만들어준 것으로 해서 그 추억은 이렇게 쌓이는 거거든요.
개인 기억도 있겠지만 그런 집단 기억도 있겠죠.
그렇죠.
틀림없이. 예.
보통은 자기 개별적으로 이것만 단독으로 맛있어 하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비슷비슷한 미각들을 가지고 있는 비슷한 음식을 좋아하는 것은. 그래서 이게 사회적인 미각이라는 게 성립을 하거든요.
떡볶이 얘기를 언제 나옵니까? 근데 떡볶이 얘기는 방송 끝나갑니다, 이제.
이 떡볶이, 예. 이 떡볶이 이야기가 그거예요.
<laughs> 예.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떡볶이를 맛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어느 틈엔가 이 추억이 너무 강렬하니까 사회적으로 주어진 이 떡볶이에 대한 것이 워낙 강렬하다 보니까 내가 원래 이 떡볶이를 좋아하는 한국인이면 당연히 이 떡볶이를 좋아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한국인은 떡볶이를 좋아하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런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건 아니다.
근데 이 지점이 중요해요. 이걸 가지고
근데 이 얘기를 왜 꺼내신 겁니까? 거기까지 이해되는데. 시간은 30초밖에 안 남았고.
자본이나 정치 권력들이 이용을 하거든요.
어떻게 해요?
이명박 대통령 때 떡볶이 세계화한다 해가지고 맞습니다.
예. 한식 세계화로 연결되려고 하는 거구나, 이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각을
아, 이 미각을 절대화해가지고, 이게 어릴 때부터 먹지 않았던 외국인한테 먹힐 리가 없는데 들고 나왔다?
그런 식이죠.
말도 안 되게.
근데 이런 일을 정치 권력이나 자본이 나서서 야, 떡볶이 세계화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뭐 뻘짓을 해서 돈을 빼먹고 하더라도 국민들이 그걸 용인하게 되는 까닭이 뭐냐 그러면, 아, 우리 한민족에는 그 떡볶이에 강렬한 자부심을 가지게 된 만들어진 것 때문인 거죠.
아. 벌주세요. 아하. 그런 유전자가 있다라는 착각을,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미각, 추억 이런 것들도 그런 그 사회적 환경에 의해서 만들.
황교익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